콩순이? 야호! <laughs> 드디어 엄마랑 소풍 가는 날이다! 어?
어. 응? 콩순아, 일을 어쩌지?
왜요?
엄마가 오늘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아. 미안하지만 오늘은 콩순이랑 소풍 못 갈 것 같은데.
네? 뭐라고요?
대신 아빠랑 콩콩이랑 신나게 놀자. 어때?
어,
어?
오늘은 꼭 간다고 했잖아요.
어.
어? 엄마가 정말 미안해.
맨날 병원만 가고 엄마 미워.
어, 콩순아.
콩순이 기분이 많이 안 좋은가 보네.
어쩌지? 아, 우리 병원놀이 할까?
어?
콩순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.
됐어.
어?
난 이제 세상에서 병원놀이가 제일 싫어. 진짜 싫어.
근데 왜 쉬는 날에도 병원에 가시는 거야?
그건 병원 일이 나랑 노는 것보다 더 재미있는 거 아니야?
에이, 설마. 그건 아닐 거야.
그럼 왜 가는 건데?
우리가 병원에 가서 뭐 하시는지 보고 오면 되지.
하지만 아빠가 엄마 일할 때 찾아가면 안 된다고 하셨어.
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지. 이건 몸이 투명해지는 숨바꼭질 망토야. 음. 자, 어때?
우와, 멋져 코디.
아.
나도 써봐야지.
<laughs> 오! 어?
어?
<laughs> 그게 뭐야?
어? 어?
<laughs>
왜?
제대로 입어야 다 가려진다고.
응?
<laughs> 좋았어. 병원으로 출동! 어?
어?
여기가 엄마가 일하는 병원이구나. 어? 지금이야!
어?
빨리 낫자.
응?
어? 어? 엄마다!
자, 우리 예쁜 민지가 씩씩하게 진료 잘 받아서 주는 선물이야.
고맙습니다.
조심히 가.
나는 오늘 안아주지도 않았으면서.
어? 콩순이가 보이잖아.
어, 안 돼.
어,
음, 우리 콩순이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.
아휴, 하마터면 들킬 뻔했어.
어?
엄마가 나 없이 얼마나 재미있게 노는지 봐야겠어.
어?
어, 잠깐만.
어? 어? 괜찮을까?
어,
음, 휴. 어?
선생님, 오늘 점심도 못 드셨죠? 이거라도 드세요.
고마워요. 오늘도 환자가 많아 바쁘네요.
어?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?
엄마 배고프겠다.
어? 주사 한 번만 맞으면 안 아파질 거야.
싫어요.
어?
선생님 미워. 선생님 나빠. 우리 엄마한테.
어머머, 선생님한테 그러면 안 돼.
<laughs> 괜찮아요.
선생님 괴물이야. 저리 가.
어?
어.
어? 야!
코, 콩순이?
우리 엄마한테 사과해. 괴물이라니.
콩순이 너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니?
어, 그게 엄마가 나 빼고 재미있게 노는 줄 알고.
아, 그랬구나. 콩순이 속상하게 해서 엄마가 미안해. 앞으로는 콩순이랑 시간 더 많이 보낼게. 약속?
<laughs> 좋아요. 약속.
얼른 사과드려야지.
선생님 죄송합니다.
그래, 아프지 말고. 아프면 무서운 괴물 선생님 또 만나야 해. <laughs>
<laughs> 얘들아, 우리 엄마 진짜 멋지지?
응, 최고로 멋지셔.
대단해!
<laughs>
콩순이 자니?
어, 엄마, 또 병원 가요?
아니, 오늘 콩순이랑 소풍 가기로 했잖아. 얼른 일어나서 준비해야지.
정말요? 우와, 신난다!
어? <laughs> 저렇게 좋을까? <laughs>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